어, 그리고 맞네요, 이거. 안녕하세요. 허탈녀예요. 오늘은 제가 라...
운동을 참 좋아하시고 즐겨 하시는데 어, 여름 특히 여름철에는 땀도 많이 나시고 뭐 열이 많이 올라오시는 게 있는데 어, 운동하실 때 불편하시지는 않으신가요?
네네. 네네. 네, 저는 운동을 참 좋아해요. 그리고 또 운동은 해야 되는 거고, 또 여름에는 뭐 그냥 있어도 땀이 나는데, 운동을 하다 보면은 어, 열이 오르잖아요. 열을 식히기 위해서 내 몸이 이렇게 땀이 나는데 좀 많이 나는 부위가 있어요. 땀이 났을 때 그 장시간 그 땀을 뒀을 때는 염분기가 있어요. 두피에 모낭염과 가려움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좀 준비를 하시고 운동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보통 운동할 때 모자나 헬멧 등을 뭐 이렇게 착용을 하는데요, 두피에.
네.
이게 탈모에 좀 직접적인 악영향을 줄 수가 있을까요?
아, 그렇지는 않아요. 어, 모자나 뭐 헬멧은 운동할 땐 꼭 써야 되는 게 자외선도 차단시켜주고 세균이나 먼지로부터 보호도 해주기 때문에 되게 모자나 헬멧을 쓰는 거는 아주 추천드리는데요. 모자나 헬멧 썼을 때 두피 상태가 얼만큼 오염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따라서 악영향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.
그렇다면 모자나 헬멧을 운동할 때 어, 꼭 착용하는 것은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신가요? 안 된다는 말씀이신가요?
아유, 무조건 도움은 되죠. 따가운 자외선 있을 때는 꼭 모자를 쓰셔야 되고, 자전거 타실 때는 정말 헬멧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. 모자를 썼을 때 우리가 청결한 두피를 유지하면서 모자를 쓰시는 게 되게 좋아요. 모자 또한 또 청결한 상태를 유지해야 되고요. 두피가 이 피지나 염증이 있는 상태 모자를 쓰시게 되면 두피에 있는 세균이나 피지 같은 게 모자로 또 전염이 돼요. 되레 세균을 번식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안 좋다라는 거죠. 모자는 꼭 쓰시는 게 좋고요. 헬멧도 되게 이게 쓰다 보면 꽉 껴요. 저도 이제 쓰면 되게 꽉 끼는데 조이는 것을 중간중간 모자를 벗어서 좀 환기를 시켜주는 것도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. 우리가 운동을 할 때는 꼭 모자랑 헬멧을 쓰시는데 깨끗한 두피 상태를 유지하고 모자를 쓰시는 게 좋고요. 모자 또한 저희가 쓰고 난 다음에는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시고 쓰신다라고 하면 많이 좋으실 거고요. 열이 나게 되면 두피가 청결하지 않았을 때 피지나 각질과 또 내 몸에서 나는 열이 둘이 또 만나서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지루성이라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데 지루성은 냄새도 아주 많이 난답니다. 그래서 꼭 청결한 두피 상태를 유지하시고 모자를 써주시기를 꼭 바라고, 운동 전이나 운동 후에는 꼭 청결하게 샴푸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영상 한 번 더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. 꼭 샴푸하실 때 귀찮더라도 꼼꼼하게 정성껏 샴푸해 주시길 바랍니다. 탈모 예방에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자꾸 추천드리는 건 청결한 두피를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떻게 좋은 정보 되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